여러분, 안녕하세요. 은혜로운 스토리텔러입니다. 오늘은 성경 66권 중에서도 신약 시대를 여는 첫 번째 책이자 예수님의 생애와 가르침을 가장 상세하게 기록한 책, 바로 마태복음을 함께 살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이 귀한 말씀을 통해 우리는 예수님이 누구이시며 그분께서 우리에게 가르치시고자 하셨던 하나님 나라의 진정한 의미는 무엇인지 깊이 깨닫게 될 것입니다. 마태복음은 세리였던 마태레위가 기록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는 유대인 독자들에게 예수님이 구약에 예언된 메시아이심을 증거하고 예수님을 믿는 자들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백성임을 선포하고자 했습니다. 그렇기에 마태복음은 구약의 예언들이 예수님 안에서 어떻게 성취되었는지를 강조하며 유대적인 배경과 관용어구들이 많이 등장합니다. 마태복음은 다른 복음서와 달리 예수님의 족보로 시작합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이 구절은 매우 중요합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모든 민족의 복의 근원이 되게 하시겠다고 약속하신 인물이며 다윗은 영원한 왕권을 약속받은 메시아의 조상입니다. 마태는 예수님이 이 두 인물의 자손임을 분명히 밝힘으로써 예수님이야말로 하나님께서 오랫동안 약속하시고 기다리셨던 참된 메시아, 이스라엘의 왕이심을 강조합니다. 이는 유대인들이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족보를 통해 예수님의 정통성을 확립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에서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부분은 바로 산상수훈 마태복음 5-7장입니다. 예수님께서 산에 앉으셔서 제자들과 무리들에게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지켜야 할 삶의 원리와 윤리를 가르쳐 주신 내용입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산상수훈은 겉으로 드러나는 행위보다 마음의 중심과 동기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강조합니다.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를 넘어 마음속의 미움과 음욕까지도 죄로 보시며 원수를 사랑하고 박해하는 자를 위해 기도하라고 가르치십니다. 이는 세상의 윤리와는 차원이 다른 하나님 나라의 백성만이 살아낼 수 있는 높은 수준의 도덕적 요구입니다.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이른바 황금률이라 불리는 이 말씀은 산상수훈의 핵심 메시지 중 하나로 모든 율법의 정신을 아우르는 지혜로운 가르침입니다. 우리가 세상 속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한 명확한 지침을 제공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의 진리를 설명하기 위해 여러 비유를 사용하셨습니다. 마태복음 13장에는 씨 뿌리는 자의 비유, 가라지 비유, 겨자씨 비유, 누룩 비유, 밭에 감추인 보화 비유, 진주 장사 비유, 그물 비유 등 하나님 나라의 다양한 측면을 보여주는 비유들이 집중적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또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으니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함에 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것을 사느니라. 이 비유들은 하나님 나라의 가치가 세상의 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이 소중하며 그 나라를 얻기 위해서는 모든 것을 포기할 수 있는 헌신과 결단이 필요함을 가르쳐줍니다. 우리에게 가장 소중한 것이 무엇인지, 우리는 무엇을 위해 살아가야 하는지 깊이 생각하게 하는 말씀입니다. 마태복음은 예수님께서 가르치시고 병을 고치시고 귀신을 쫓아내시는 등 놀라운 권능을 행하심을 보여줍니다. 이는 예수님이 참된 메시아이시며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단순히 능력 있는 분으로만 오신 것이 아니라 인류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 고난받으시고 십자가에 죽으셔야 할 메시아로 오셨음을 마태복음은 강조합니다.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이 말씀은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의 길은 결코 쉽지 않으며 자기 희생과 헌신이 필요함을 분명히 합니다. 예수님 자신이 고난의 길을 걸으셨듯이 우리 역시 그 발자취를 따라야 함을 역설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 그리고 대위임령. 마태복음의 절정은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과 부활입니다. 인류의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고난당하신 예수님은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심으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확증하셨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마지막으로 대위임령을 주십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이 말씀은 교회가 존재해야 할 이유이자 모든 그리스도인이 지켜야 할 최고의 사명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주신 이 명령은 시대를 초월하여 오늘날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지상 명령입니다. 모든 민족에게 복음을 전하고 제자를 삼아 예수님의 가르침을 지키게 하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야 할 가장 중요한 목적입니다. 그리고 이 사명을 감당할 때 예수님께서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는 놀라운 약속 또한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마태복음은 단순히 예수님의 생애를 기록한 책이 아닙니다. 이 책은 예수님이 누구이신지, 하나님 나라는 어떤 곳인지, 그리고 우리가 그 나라의 백성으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한 명확한 청사진을 제시합니다. 마태복음을 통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치신 하나님 나라의 가치와 윤리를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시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복음 전파의 사명을 다시 한번 되새기는 귀한 시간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는 약속을 믿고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나눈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속에 큰 울림을 주었기를 바라며 다음 시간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탐구하는 시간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은혜로운스토리텔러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